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빠차티비의 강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 차량인데요. 옵션 많이 들어있는 차량이고 주행거리 또한 어, 적당한 많이들 좋아하시는 칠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더뉴 그랜저 IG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아무래도 더뉴 그랜저 IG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차종 중에 하나인데요. 어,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신차 때부터 중고차까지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에 최초 등록된 이천이십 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약간의 엔진 미션 쪽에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 옵션은 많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추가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을 할 당시에 실내 클리닝 뿐더러 외관 유리막 코팅까지 깨끗하게 작업이 완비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번호는 삼구삼 루에 육육구팔 번이고요. 실제 넘버 그대로입니다. 전면 모습 이렇게 영상 담아드렸는데요. 풀 엘이디 헤드램프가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형 그릴, 어, 격자 무늬의 다이아몬드식 대형 그릴이 아주 멋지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네, 그릴 상태도 깨끗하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기능까지도 있는 차량입니다. 본넷 상태 역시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유리막 코팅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자, 측면 넘어왔는데요. 휠 상태 깔끔하죠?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외관 도장면 상태도 이렇게 보는데요. 문콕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어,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까지도 유리막 코팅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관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휠 상태 역시 깨끗하죠? 네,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이쪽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범퍼 휀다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도 정말 멋지게 세련된 디자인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네, 트렁크 한번 그럼 열어볼게요. 자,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도 아주 넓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타이어 공기주입 키트도 자-, 장착되어져 있고, 밑에 보시면은 깔끔하죠. 네, 당연히 무침수 차량이고요. 침수 확인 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 또 한번 넘어왔는데요. 이쪽 역시 휀다 범퍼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예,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 옆과 동일하게 충분히 많이 남아 있고요. 외관 도장면 상태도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썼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깨끗하죠? 예. 혹시라도 출고 당시에 어, 발견되면, 어, 강부장이 다 서비스 처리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겠고요. 앞쪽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실내 옵션 사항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블랙 바디에 블랙 시트로 깔끔함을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깨끗하게 유지되어져 있, 있습니다. 메모리 전동 시트도 탑재되어져 있고요. 시트 가죽 상태 또한 좋습니다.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옵션사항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 미끄럼 방지 기능, 차선 이탈, 또 트렁크 주유구 버튼이 있고요. 핸들 좌측 보시면은 전동 핸들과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칠만 천백오십이 킬로미터 현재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제조사 엔진 미션 보증이 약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핸들 가죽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또 스마트 크루즈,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 옆에 보시면은 대형 스크린이 있는데요. 네, 지금 터치 방식으로 스크린이 너무 부드럽게, 어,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전사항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행 편의 상태, 또 크루즈, 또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보 등 많은 안전장치가 장착되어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어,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자리 잡혀 있고요. 자, 열선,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또 전방 센서, 뷰 모니터, 또 후석, 리어 전동 커튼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죠. 네, 다시 한번 작동을 해보고요. 네, 조수석 또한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버튼 방식의 기어가 장착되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 그 옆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이 차량은 스마트키 두 개에다가 카드키까지 총 키가 세 개 있는 차량이라 우리 대표님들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시트 가죽 상태 살펴보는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완비된 차량인 만큼 실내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고요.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위쪽 이렇게 보시면은 하이패스, 하이패스를 여기 차체에다가 끼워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뒷좌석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수동 프라이빗 커튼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가죽 상태 정말 깔끔하고 쿠션감도 살아있고요. 시트 뭐 사용 흔적이 많지 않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지금 패밀리카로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는 중에 이유가 뒷좌석 공간이 정말 넓어요. 웬만한 차량보다도 많이 어, 넓기 때문에 편리하게 온 가족이 드라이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옵션도 많고 주행도 적당한 주행거리, 어, 보증도 조금 남아있고 너무나 가성비로서 이만한 중고차가 없는 것 같아요. 곧 가격 공개할 건데요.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럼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이십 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이 약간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사항도 너무나 많이 들어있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인데요. 추가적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 장착되어져 있는 많은 옵션을 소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가 무려 사천만 원 이상 했던 차량인데요. 강부장이 자신있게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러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멀리 계시는 분들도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 가능하니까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